배추 농사를 짓기 시작한 몇 년 동안은 참 갈등을 많이 했었습니다. 아, 지금 뭐 한 두 달 가까이 오십 일 넘어서고요. 결구가 굉장히 상당히 진행되고 난 이후 그때는 가만둬도 물론 결구가 잘 됩니다. 아, 그런데 아, 지금부터는 오십 일 넘은 이후부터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배추 가만히 놔둬도 될까? 아, 다른 사람들이 가만두라 하던데 가만둬도 될지, 아니면 뭔가 좀 더 잘해줘야 할 거 아닌가, 그런 데에 대해서 상당히 갈등을 가졌었습니다. 그런데 그게 세상 모든 이치가 그렇습니다. 아, 모든 이치가 잘 되는 건 더 잘 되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. 물론 잘못된 거는 당연히 신경 써야 하고요. 그런데 지금 잘 되었다고 해서 배추 뭐 물론 잘 되었지 않습니까? 근데 잘 되었다고 해서 가만둬서는 안 됩니다. 마지막 수확할 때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이 배추를 물이 부족한 것 같으면 계속 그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물을 줘야 되, 되는 것이고요. 또 배추가 더 맛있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그 황을 투여해 가지고 더 맛있도록, 그런 아미노산, 뭐 아미노산은 필요 없겠어요. 예, 보니까 배추 상태가 너무 건강하니까 필요 없겠는데, 이게 상태가 안 좋으면 아미노산도 투여하고, 또 잔병치레 끝까지 하지 말고 수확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계속해서 칼슘, 마그네슘 공급해야 하고요. 오십 일 넘었다고 해서 이제부터는 저절로 결구되기만 기다려보자. 이건 너무한 거 아니겠습니까? 상식적인 선에서 벗어나는 건 없습니다. 이 세상에. 농사도 마찬가지입니다. 농사도 농사 짓는 농부가 어떤 식의 그 어떤 식으로 생각을 가지고 있고, 어, 정신 자세가 어떤지에 따라서 농사 결과물, 수확의 양도 달라지고 또 맛도 달라집니다. 색깔도 달라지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걸 끝까지, 이제부터 물 주지 마세요, 뭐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, 이건 안 됩니다. 마치는 때까지는 다 마친 거 아니거든요. 이 배추를 수확할 때까지는 끝까지 신경 써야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배추 농사를 시작하면서 배추 모종을 심으면서 그때 오이 모종을 같이 키워 가지고 오이 모종도 이렇게 그 지금 심어 놓고요. 가을에 무슨 오이야 이럴지 모르지만은 이렇게 심어서 지금 상당히 오이를 일곱 포기 심어 가지고요. 지금 그 몇 개 따 가지고 이거 가을에 오랫동안은 수확할 수 없을 것 같아서 그 오 분지, 그, 그러니까 이렇게 몇 마디, 다섯째 마디부터 이렇게 오이를 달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뭐 상당히 여러 개를 수확했는데요. 수확해 가지고 뭐 이웃 사람들 하나씩 나누어 주고, 그 인생에 그게 재미가 아니겠습니까? 농사가 마치는 날까지는 마치는 거 아니거든요. 아, 이렇게 오이도 심어가지고 지금도 오이가 자라고 있습니다. 아, 늦은 건 없습니다. 끝까지 서리가 오면요 덮어줍니다. 아, 부직포로 덮어주고요. 아직까지 십일월 달까지 오이를 따면 굉장히 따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옆에 바로 배추도 대단하지 않습니까? 이런 대단한 배추 이렇게 지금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. 누군가들의 말처럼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이래요. 그러면 안 됩니다. 끝까지 끝까지 하는 게 농부의 자세라고 생각하고요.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요. 지금 농사가 잘 된 사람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, 농사가 잘 못 되었다 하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회복시키고, 잘못된 거 바로잡고, 병 걸린 거 고치고, 그리고 생리불순인 거 바로잡고 해가지고 키우면 아직도 한 달가량은 충분히 더 성장시킬 수 있기 때문에 김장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을 것으로 지금 사료가 됩니다. 고추도 이렇게 부직포를 이용해서 이게 호박집게 이렇게 중간중간 찝어 가지고 이렇게 고추도 서리 방지를 해 두었습니다. 어느 때에 뭐 서리가 올는지 모르지만은 뭐 서리가 온다 해도 뭐 이 꽃이 익혀야지요. 끝까지 이거 다 수확할 때까지는 어, 농사 끝난 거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고추에 부직포로 지붕을 얹어 놓았습니다. 되겠죠? 이렇게 아직 농사 어, 텃밭 하면서 뭐 조금 애로사항 사항이 있다고 해서 뭐 포기하고 뽑아내 버리고 쉽게 그래서는 안 되고요. 그리고 텃밭에 무슨 뭐 인건비를 뭐 생각합니까? 아, 그럴 거 없이 이거는 끝까지 수확하는 걸로 아, 끝까지 갑니다. 나중에 결과에 대해서는 다시 영상에서 아무도 안 쳐다본다 하더라도 영상을 올릴 작정입니다.